아침 메뉴는 뜨끈뜨끈한 고등어탕. 요즘처럼 찬바람이 불 때 딱 좋은 음식입니다. 오늘도 안순 누님이 솜씨를 발휘하시네요.
뼈를 이렇게 갈라야 돼. 걸러가지고 추어탕을 끓여야 돼. 그래 맛있어.
고등어를 뼈채 푹 고우듯 삶아낸 다음 촉촉한 고등어 살과 뼈를 따로 분리합니다. 살을 곱게 부수며 국물을 내는데요. 뽀얀 것이 영양 만점이겠어요.
언니야, 한 번 더 그거 해봐라. 그래, 또 국물 좀 진하게 좀 살이 좀 많이 나오지.
그러니까 이거만 하- 이거만 하고 너무 많으면 맛이 없다.
아, 너무 많으면 맛이 없다고.
이거만 하면 돼.
그럼 이것만 해라, 그럼.
고등어탕은 안순 누님이 가장 잘하는 메뉴랍니다. 채소를 따로 양념하는 것이 포인트랍니다.
양념을 꺼작까지 하고 그러니까 양미가 빼야 되지. 이, 이 야채에.
뽀얀 고등어 국물에 조물조물 따로 양념한 채소를 넣고 끓여주면 됩니다. 안순 누님이 고등어탕을 끓이는 사이 안옥 씨는 어제 캐온 톳으로 나물을 만들 모양입니다.
그럼 여보 색깔이
톳나물은 살짝만 데쳐도 색이 바뀝니다.
이래갖고 이제 이어갖고 나는 뭐 맛있게 한다고 양념 많이 넣는다. 주로 이 뭐 섬에는 반찬 뭐 있나 뭐 톳 뜯어갖고 톳 반찬도 해먹고 뭐 어떤 데는 구워가지고 뭐 톳, 톳밥도 해먹고 이러거든.
아, 다 멋지게 끓는다.
싱싱한 고등어 살과 온갖 채소를 푸짐하게 넣고 끓인 고등어탕. 섬 사람들에겐 제일 좋은 겨울철 보양식이었다고 합니다.
아이.
고등어탕과 톳나물, 늦가을 욕지도의 맛이 그대로 담긴 밥상이네요. 아우님, 오늘도 몸보신 제대로 하겠는데요.
아, 또 참 밥 빠르다. <laughs> 아, 이게, 이게 아침 아닙니까, 아침?
아, 지금 뭐 또 맛이 있다 이가.
아, 이게, 예.
어, 맛있다 이가 지금 뭐.
야, 근데 이게 진짜 추어탕에 들어가는 재료는 거의 다, 다 들어가네, 예.
다 들어가야지. 뜨끈하게 맛있다.
음. 아, 나는 맨날 줘봐. 항상 보면 이게 어릴 때 추어탕인 줄 알고, 응? 그냥 그 맛 그대로 납니다. 아, 역시 방아파는 냄새 확, 확 들어오네.
안 그다.
예.
어, 딱 잘 먹네.
어, 이거 토남 뜯은 거.
내가 어머니 다리 벌벌 떠면서 뜨던 거.
음. 이것도 보약이다 이거는.
맛있다.
음, 아삭아삭아삭.
맛있지?
응. 오돌오돌하게 참 씹히는 맛이다.
예. 아유, 식감 좋네요.
잘 먹은 게는 참 좋네. <laughs> 어.
엄청 구수하니까요. 음, 구수해.
맛있게 먹네. 응.
처음에는 몸에 보신할 게 없잖아요.
그렇지. 보신할 게 없다.
음,
어. 그러니까 보신할 게 없는 게나 이런 추어탕 같은 거 끓여가지고 이래갖고 보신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영양 보충을 많이 한다고.
음, 음, 음.
그리고 톳도 이런 것도 영양 보충이 되니까 사람한테 몸이 좋으니까 이런 것도 많이 해 먹어.
야.
두고두고 그리운 사람.